아이들이 왜 슬라임을 좋아하는지 몰랐는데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아이들의 즐거운 목욕을 위해 탄생한 브랜드를 소개합니다. 아이의 목욕 시간이 성장 발달에 1순위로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기쁨, 열정, 행복을 유지하는 에너지를 뜻하는 캐피와 자신을 의미하는 아이가 만나 탄생한 케피는 아이와 재미있는 목욕 시간을 위해 런칭되었죠. 재미 외에도 목욕을 통해 가족과의 유대관계가 형성되고 오감의 감각 및 두뇌 활동을 촉진해 아이의 성장에 큰 역할을 하고 있어요. 오늘의 브랜드, 엉뚱하면서도 참신한 케피입니다. 케피의 버블 클렌저는 부드럽고 쫀쫀한 특수 고밀도 버블폼으로 잘 사라지지 않아 디테일한 예술 작품들을 뽐낼 수 있어 애착 클렌저라는 별명이 생길 정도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그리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한 번에 케어가 가능한 올인원 제품으로 즐겁게 놀고 간편하게 목욕을 즐길 수 있죠. 최근에는 기존의 건 타입 외에 누들, 레이저 타입 등 더 재밌는 제품을 선보이고 있어 지루할 틈 없이 새로운 목욕놀이가 가능해요. 여기 해조류를 연상하게 하는 제품은 무엇일까요? 바로 해조류 추출물을 함유한 국내 최초 목욕 슬라임이에요. 그리고 쫀득쫀득해 보이는 외형과 달리 물에 쉽게 녹아 재밌게 놀고 깔끔하게 처리가 가능해 아이보다 어른들이 더 좋아한다고 해요. 재미있고 재치있는 다양한 목욕용품들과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로 인기를 모으고 있죠. 아이와 엄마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세계적으로 공신력 있는 독일 피부과학연구소와 각 전문기관을 통한 엄격한 품질 관리도 정기적으로 받고 있어요. 이런 진심들이 많은 사람에게 전해져 큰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는 캐피. 케피에 대해 더 알고 싶다면 지금 룩스루에서 만나보세요.